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리뉴얼된 솔리스원으로 격투입니다. 참고로 리뉴얼된 솔리스원은 격투 1tier예요. 왜냐면요, 계속 쳐봐요. 전 여기 있습니다. 자, 쳐봐요. 쳐봐! 쳐봐! 하하! 거기서 뭐 하시나요? 쳐봐! 아유, 아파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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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파, 아파. 아, 연계 좀 넣을 줄 아시는걸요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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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프다? 아, 이제 봐주면 안 되겠다. 한방! 하하! 아, 저 잠시만 물 좀 마시고 올게요. 좀만 기다려봐요. 뭐 왔어요? 아이고, 허리야. 한방! 하! 끝! 고쳐, 이 새끼들아!